이태윤의 먹고 듣고. 대학생들은 고민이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루에 세 번 먹는 것까지 고민해야 됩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 대신에 직접 먹어보고 맛있는 메뉴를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제가 맛있다고 하는 거는 먹고 맛없다고 하는 거는 안 먹고 그러면 됩니다. 고민거리 하나를 제가 덜어드리는 셈이죠. 네, 저희 먹고 듣고가 어, 원래는 일학원정대라는 프로그램이었죠. 그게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서 예, 정규 편성이 됐습니다. 개편을 해서 그래서 일학원정대가 먹고 듣고로 이름을 바꾸고, 원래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으라는 말이 있듯이 네, 새로운 포맷으로 찾아가게 됐습니다. 일학원정대에서는 제가 가라구동에 대한 리뷰를 했었는데요. 오늘은 어, 제가 게스트를 한분 모시고 한번 음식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사해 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언론정보학과 일 학번 진세곤입니다.
네, 어, 오늘 진세곤 씨하고 같이 먹어볼 메뉴는요, 일학생회관의 데리야끼 볶음밥인데요.
아, 데리야끼 볶음밥.
네, 드셔보신 적 있나요 혹시?
아, 아니요, 아니요.
근데 이 데리야끼 볶음밥이 제가 이거 일학원정대를 페이스북에 올렸었는데 어, 여러 가지 댓글들이 달렸어요.
먹어, 네.
근데 그 중에 한 친구가 데리야끼 볶음밥을 먹어달라 라고 요청이 왔어요.
네. 아, 대신 먹어달라?
네, 요청이 왔는데 그 이유를 나중에 물어보니까 데리야끼 볶음밥 말고 비슷한 메뉴로 일학에 닭살마요라는 메뉴가 있거든요.
아, 예, 그건 먹어봤죠?
닭살마요 어땠어요?
아, 전 굉장히 맛있었는데요.
네, 일학생회관 대표 메뉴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친구는 닭살마요에서 먼지 맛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먼지 맛이요?
네, 그러니까 먼지 맛이 뭔지 모르겠고 어, 아무튼 어, 그래가지고 이 데리야끼 볶음밥에서도 왠지 먼지 맛이 날 것 같다 라고 해서 한번 먹어봐 달라 라고 해서 저희가 오늘은 한번 데리야끼 볶음밥을 먹어보도록 할 건데요.
<laughs> 아,
먼지 맛이 뭘까?
아니, 먼지 맛을 안다는 것 자체가 <laughs>
먼, 먼지를 먹어봤나? <laughs> 아, 아무튼 어, 그래서 저희는 오늘 데리야끼 볶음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데리야끼 볶음밥이 나왔네요. 지금 눈으로 보실 수가 없으니까 제가 대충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돌솥에 밥이 이제 기름에 볶아진 밥이 있고요. 거기에 이 고기가 뭐, 뭔 고기죠?
닭, 닭고기인가?
아, 닭고기네요. 돼지고기일 줄 알았는데 닭고기가 있네.
아, 닭고기가 들어있네.
네, 닭고기랑 어 이거는 계란, 계란 지져진 게 이렇게 슥슥슥 잘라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데리야끼 소스와 마요네즈 소스 그리고 양배추가 구성의 전부고요.
아, 네.
근데 이게 닭살 마요하고 좀 다른 점은 이건 닭고기가 그대로 닭고기가 들어가 있고 닭살 마요는 또 치킨의 닭살, 이게 치킨 옷이 입혀져 있거든요.
네. 네.
이게 네, 튀, 튀긴 닭, 튀긴 닭고기고요.
아, 그거는 튀겨져, 튀긴 고기.
이거는 그냥 닭 익힌 닭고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예, 예, 예.
아, 그 차이가 있네요. 제가 닭살 마요를 한 사 년 전에 먹어보고 안 먹어.
사, 사 년 전이요?
네, 사 년 전에 몇 살이셨죠?
<laughs> 사 년 전에 저 열려 중삼이었습니다.
사 년. 아무튼 네, 저는 사 년 전에 먹었어요.
네.
<laughs> 네, 아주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그래서 자, 이제 그러면은 이게 밥이 다 따로 나와요. 밥이 따로 나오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다 얹어져서 나와요.
네, 네.
덮밥식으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비벼야겠네요.
네, 그래서 한번 네, 비벼보도록 하죠. 이게 왜 근데 왜 볶음밥이지? 우리가 비비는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네.
뜨거운 비빔밥? <laughs>
볶아주든지. 자, 비벼놓으니까 또 맛있는 냄새가 나고.
아우, 기가 막히네요.
네, 빨리 먹고 싶은데. 자, 그러면 일단 먹어볼까요? 먹어야 우리가 뭔 맛인지 뭐 얘기를 해주죠.
아니, 뭐 얘기라도 해볼 거 아닙니까?
네, 자, 한번 먹어보죠. 자,
어우, 이게 밥이 고슬고슬한 게 이게
음, 어디가 먼지 맛이 난다는 거지?
먼지 맛이라고는 일도 찾아볼 수 없는.
그러니까 왜, 왜 그런 생각을 했을까?
제가 봤을 땐 그때 당시 그 화구가 입에 먼지를 물고 <laughs> 입에 먼, 입에 먼지를 물고 <laughs>
<laughs> 그게 닭살 마요가 먼지 맛이었던 게 아니고 입에 먼지가 있었다.
입에서 먼지가 이게
그래서 <laughs> 먼지 맛이 난 거다. 음, 맛있구만.
굉장히 맛있는데. 음. 음.
이게 양배추가 되게 큼직큼직하게 썰려 있어요.
음.
저는 어, 채소는 좀 큼직큼직하게 썰어져 있어야 맛이 나거든요.
그렇죠.
씹는 맛도 있고, 양배추 씹는 맛.
제가 봤을 땐 저는 아무거나 잘 먹어서 상관이 없는데 약간 느끼한 맛에 민감하신 분들은 이게 데리야끼 소스에다가 마요네즈까지 들어있어서 다소 느끼한, 다소 느끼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거예요.
네네. 음. 아, 아, 느끼할 수 있다. 음.
네, 제가 먹기 일반적인 사람이 먹기는 그다지 무리 없는 음식입니다. 어, 굉장히 네, 느끼한 맛에 약간 느끼한 맛 평소에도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민감한 사람한테는 음, 그럴 수 있다. 이게 근데 조금 이것만 먹으면 느끼할 수 있으나 김치랑 같이 먹으면 어느 정도 상쇄가 된다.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 닭고기가 아까 보니까 같이 이렇게 볶는 게 아니고 닭고기는 닭고기대로, 그쵸 그쵸, 밥은 밥대로, 계란은 계란대로 이렇게 해놓고 한 번에 이렇게 모아서 주시는 방식이더라고요.
미리 익혀놓고 계란대로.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우리가 비벼야 되겠구나.
음 그래서 그렇지.
아,
근데 일하시는 어머니들도 생각을 하긴 해야죠.
그렇죠.
하는 건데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닭고기가 좀 퍽퍽해.
그렇죠. 미리 익혀놨으니까 그런 부분이 없잖아.
음, 기름이 좀 빠졌어요. 좀 더 기름, 좀 수분이 좀 많이 날아갔다고 해야 되나?
보시면 계란도 미리 익혀놔서 그런지 이렇게 딱 생생한 느낌은 아니고 약간 계란 익혀놓고 오래 놔두면 약간 푸르스름해지는 맛이에요 혹시.
그리고, 음, 음, 음.
네, 그런 느낌이고 계란도 약간
아, 아, 뭔지 알아요. 음, 음. 좋은 게 없어, 그럼?
맛이 있다. 맛만 있, 맛만 있으면 됐지.
마, 아, 마, 마. 여기서 내가 봤을 때는 계란을 그 돈가스 덮밥 있지.
네. 네. 아, 그렇죠.
일본식 덮밥.
네.
그거식으로 그냥 거의 반 날계란, 반, 반숙으로 해서 그냥 풀어서 이 돌솥의 열로 인해서 익게끔.
아, 아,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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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우리 비비면서 익히지. 아, 그렇지.
그러면 참 좋았을 텐데.
아, 계란이 딱 이렇게 밥이랑 합쳐지면서 그러면 굉장히 좋았을 텐데 이게 기름이 그걸 중화시켜서 건지 몰라도 약간 밥 따로 고기 따로라는 느낌은 살짝 주네요.
음, 음, 음,
밥 따로 재료 따로라는 느낌이
음. 근데 그래도 좋은 점은 돌솥에 담아주다 보니까
아, 이게 다 먹을 때까지 따뜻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치, 그치. 그리고 살짝 이 뭐라 그래, 돌솥 특유의 밥이 눌면서 나는 그 느낌이 있어.
그렇지. 그 살짝의 탄내 약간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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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그게 아주 그거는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음.
음,
결론은 맛있어요.
음, 음, 맛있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먼지 맛이 안 나.
어, 여러모로 고통받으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확실히 먼지를 문 게 맞아요.
일단
입에.
내가 봤을 때 이 다음에 다음 게스트로 걔를 데려다 놓고, 아, 누군지 말은 할, 아, 페이스북에 들어가면 댓글이 달려 있어 그대로 아직도.
예. <laughs> 누군진 모르겠지만은 <laughs>
걔를 데려다 놓고 일단 입을 한번 헹구라고 한 다음에 <laughs> 그 다음에 뭘 먹여봐야지. 안 그러면 먼지 맛이 계속 난다고 할 것 같아. 음. 자, 아우, 벌써 거의 다 먹었네요. 자, 마지막 한 숟갈 먹고.
아우, 야무지게 먹었다.
맛있네.
어, 맛있어요.
음. 아우,
아침을 안 먹고 왔는데 이거 하나 먹으니까 이렇게 모자라다는 느낌이 안 드네요.
응. 그쵸. 잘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